하나님 말씀 전도서 오 장 일 절로 칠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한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진심으로 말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신실입니다. 믿음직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어떤 일이든지 믿음직한 사람에게 일을 맡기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믿음직한 사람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도 베푸시고 또 일도 맡기시고 능력을 더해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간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본받아서 사명을 감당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즉 사명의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 사명에 집중하셨기 때문에 삼 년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역시 내게 맡기신 사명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길을 가려고 그 일에 집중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예수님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시는 것이죠.
내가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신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하루에도 몇 번이고 내게 능력 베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내게 건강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물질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주셔야지만이 된다라는 마음을 언제나 가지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그 마음을 반복해서 마음에 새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살아가실 수 있는 거예요. 어, 내가 노력해서 내가 힘쓴 것만큼 누릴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제나 말씀해 주시죠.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늘 이 길이 바른 길이니 그 길로 가라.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와 능력을 주신다, 나를 회복시키신다, 계속해서 어, 반복하여 마음에 새길 때에 어, 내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신실한 사람이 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믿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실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나에게 능력을 더해주시는 방법, 내 삶에 무너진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꼭 명심하십시오. 하루에도 몇 번이고 생각나는 대로 내게 필요한 이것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얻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전도서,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기의 삶이 헛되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중간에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가하라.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제물, 제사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방법이죠. 그런데 우매자의 제사도 있습니다. 우매자의 제사, 어떤 사람이 우매자일까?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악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것이죠.
특별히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clears throat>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을 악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다시 일 절에서 우매한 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 절에서도 우매한 자를 말씀을 하시죠. 우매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어떤 사람이라고요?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 깨닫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이 우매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과 사 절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이 말씀 또한 연결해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말씀을 들으면 사람끼리는 말을 해야지만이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시는 분이시죠. 우리의 마음을 작은 신음소리도 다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향한 내 뜻이 이것이다. 너 이것 행해야 된다. 너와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가 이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실 때에 우리가 마음에 감각이 되는 대로 아멘, 아멘 이렇게 반응을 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이다라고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낫다. 육 절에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네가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칠 절 하반절에 보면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 나를 회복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셔야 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그것은 서원입니다.
내 믿음이 그 정도 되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반응하게 된 거예요. 잊지 아니하고 진심으로 말한다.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내게 말씀하실 때에 진심으로 고백하고 그 일을 이루려고 하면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서원한 것을 갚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할 때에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나갈 때에 마음에 기대감이 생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나에게 은혜를 베풀 것이구나. 두려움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임하고 어, 이루어지고 악인은 그 두려워하는 것이 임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기대만 가득할 수 있도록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진심으로 말한다. 서원하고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자기 자신을 위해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깨달음을 주실 때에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마음을 다해 고백한 것 꼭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를 통해 가정이, 우리 밀락교회를 통해 이 지역이 부산과 한국과 열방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대한민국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데 귀하게 쓰임 받게 해달라고, 또한 우리 밀락교회 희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좋은 일꾼들을 세워달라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도록 기도하시고, 사십칠 주년 기념 음악회와 부흥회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약한 영혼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